이천이십육 년형 BMW 삼 시리즈 이 픽업트럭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전통적인 세단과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넘어 픽업트럭 시장에 도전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많은 자동차 팬들이 궁금해했던 바로 그 모델. 오늘은 오토크리틱 채널에서 저 왈콤 카사뚜가 이 차량의 모든 디테일을 깊이 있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BMW 삼 시리즈 이 픽업트럭은 기존 삼 시리즈 세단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했습니다. 프론트 디자인은 BMW 특유의 kidney 그릴을 과감하게 확장하여 더욱 공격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날카롭게 다듬어졌으며 전면 범퍼 하단에는 대형 에어 인테이크가 자리잡아 공기역학 성능까지 고려한 모습입니다. 카본 파이버로 마감된 보닛 라인은 가벼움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고 후면으로 갈수록 완만하게 떨어지는 루프라인은 쿠페 스타일의 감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을 보면 대형 알로이 휠과 flared wheel arch가 강인한 오프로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으며 B pillar 이후로는 완전히 새로운 픽업 bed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이 bed를 smart utility bed라고 명명했는데 전동식 커버와 함께 다양한 적재 모듈을 지원하여 사용자의 니즈에 맞게 트럭 공간을 customizing할 수 있습니다. Bed 하단에는 숨겨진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며 전동 lift gate를 통해 무거운 짐도 손쉽게 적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Powertrain 역시 이천이십육 년형 BMW 삼 시리즈 이 픽업트럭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기본형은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사백 마력, 최대 토크 오백오십 엔엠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비엠더블유의 최신 마흐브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연비 효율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최상위 trim인 M 퍼포먼스 모델은 무려 오백십 마력까지 출력이 상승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 시간은 단 사 점 삼 초에 불과합니다. xDrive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오프로드와 온로드를 넘나드는 완벽한 접지력을 제공하며 Adaptive M 서스펜션이 주행 모드에 따라 차량의 damping과 차고를 조절해줍니다. 실내는 럭셔리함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최신 아이드라이브 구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통해 제공되며 음성 인식과 제스처 컨트롤이 한층 더 정교해졌습니다. 시트는 고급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되었으며 뒷좌석 공간 역시 성인 두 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여유롭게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픽업트럭 특유의 실용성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고 고급 오디오 시스템과 함께 실내 소음 차단 기술까지 적용되어 조용하고 안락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비엠더블유는 이번 새 시리즈 이 픽업트럭을 개발하면서 다목적 럭셔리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단순히 짐을 싣기 위한 픽업트럭이 아닌 퍼포먼스와 스타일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픽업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겨냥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비엠더블유는 모터스포츠에서 검증된 기술력을 아낌없이 적용했으며 고속도로에서의 다이내믹한 주행부터 거친 오프로드까지 모든 환경에서 완벽한 주행 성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또한 안전 사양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BMW 세 시리즈 이 픽업트럭에는 최신 반자율 주행 시스템인 BMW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프로페셔널이 기본 탑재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핸즈프리 주행이 가능하며 교통 정체 시 자동으로 정지 및 재출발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후측방 경고, 긴급 제동 보조 등 첨단 안전 사양이 포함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지켜줍니다. 비엠더블유는 새 시리즈 이 픽업트럭을 통해 프리미엄 브랜드도 픽업트럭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실제로 BMW 내부에서는 이 모델이 북미, 호주, 중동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향후 전기차 버전인 아이쓰리 픽업 모델도 계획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기본형이 약 육만 달러, 한화 약 팔천만 원 부터 시작되며 풀옵션 M 퍼포먼스 트림은 약 팔만 오천 달러, 한화 약 일억 이천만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비엠더블유가 전통적인 픽업트럭 시장의 룰을 깨고 새로운 시장을 열어젖힐 수 있을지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크리틱 채널의 왈콤 카사뚜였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